아, 네, 위원장님. 아, 이제 김군수라고 불러주십시오. 예, 예. 모두 위원장님 덕분 아닙니까? <laughs> 다 같이 모여서 한잔 하시죠. <laughs> 어우, 머리야. 야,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아. 어? 어이, 저런, 저 미친 새끼. 야, 빨리 막아!
예. 야! 너 뭐하는 새끼야? 어?
어? 어, 저 미친 새끼, 저. 야, 이 개새끼야! 너 이 새끼 내가 누군지 알아, 이 새끼야? 어? 야! 너 나가면 죽어, 너! 어? 이 새끼, 빨리 가, 이 새끼야! 이 쌍놈 새끼! 이런 미친놈의 내가 군수야, 이 새끼야! 잘못 건드렸어, 너! 미친 새끼, 이거. 너 오늘 죽었어, 너! 이런 미친 새끼, 이거. 아! 어! <laughs> 어, 조 소장. 어, 전화 잘했어. 어, 그래. 여기 미친 새끼야. 어?